언니는 어느 장소에서 귀신을 제일 많이 봤어요?
귀신은 보통 사람들은 폐가 혹은 어두운 곳, 골목길 막 이런 데서 볼 것 같잖아. 절대 아니야. 나는 귀신이랑 음악이랑은 완전히 관련됐다고 믿는 애야. 왜 음악이랑 관련이 있다라고 했냐면은 내 친구가 작곡가가 한 명 있었어. 작곡가인데 이렇게 완전 음악에 빠져 사는 친구가 한 명 있어. 근데 그 친구 집에 한번 놀러 가게 된 거야, 내가. 걔가 밖에서 밥을 해준다고. 나는 이제 걔 방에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와, 야, 이거 네가 만든 노래야? 헐! 막 이러면서 음악을 틀고 이렇게 막 보고 있었어, 그냥. 야, 너 덥지? 이러면서 그 에어컨이 마루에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어, 더워, 더워, 더워 이러다 방문을 열어준 거야, 나한테 이제 이렇게. 방문을 열고 이제 내 뒤에서 걔는 얘기를 하고 있고 나는 이렇게 계속 컴퓨터를 보고 있는데 아, 뒤통수가 너무 따가운 거야. 아, 그 딱 쎄한 느낌이 또 오는 거야. 그러다 이렇게 싹 뒤를 봤다? 문 뒤에 어떤 남자애가 이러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. 근데 너무 놀랐어, 진짜. 내가 그래서 들어왔다 와! 이런 거야, 혼자. 그러니까 뭐야? 왜? 그러니까 내가 이제 혼자 혼잣말을 하기 시작한 거야. 야, 너 어? 남동생이 아니 없는데 왜 저래? 이러면 이제 걔는 계속 요리를 하고 있고 내가 이제 그 애와의 싸움이 시작된 거야. 아, 귀신, 귀신인가 봐. 아, 귀신인 것 같아. 기분이 귀신이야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때부터 생각이 진짜 많아진 거야. 내가 왜 생각이 많아졌냐면 내가 친한 친구 집에 있으니까는 얘가 왜 여기 있을까? 이게 무슨 사연일까? 나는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. 계속 음악을 딱 이렇게 다시 플레이를 딱 눌렀어. 뭐, 뭔가 인기척이 들리는 거야. 그래서 어, 뭐야? 이러고 내가 이렇게 봤다? 음악을 껐어. 그러니까 그럼 또 다시 가만히 이러고 있어. 아, 놀자는 건가? 뭔지 모르겠지? 나는 이제 무슨 뭔지 모르니까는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걔가 밥상을 차려가지고 들어온 거야. 근데 내가 그때부터 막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문, 문 앞에 걔가 식탁을 딱 놓고 내가 여기 앉아있으면 네 뒤에 문 여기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거야, 계속. 그 내가 이렇게 오래 귀신이 보인 적이 처음이라. 그 내가 너무 뭐지? 이러면서 밥을 먹고 있는데 내가 뭐 말을 하면 그래서 말을 못 하겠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그래서 내가 가만히 그쪽을 응시했어. 그러니까 얘가 뭐해? 밥 먹어! 막 이런 거서 이렇게 밥을 계속 먹고 있는데 얘는 이제 막 조자조자 말을 하고 있어. 그러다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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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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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든 노래 들어봤어? 제대로 들어봤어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틀어줄게, 틀어줄게, 잠깐만! 이러고 가서 play on을 딱 눌렀어. 노래가 딱 흘러나가요, 갑자기. 갔다. 갔다. 이걸 계속 하는 거야. 나 그때 일어나서 나갔어. 나는 그 남자애가 주온에 나온 남자애랑 비슷해. 그래서 내가 주온 영화를 보다가 까무러쳤었어. 난 주온 영화 못 봐. 그래서. 그러니까 다른 귀신 영화는 사실 나는 별로 안 무서워하면서 잘 봐. 약간 어쨌든 과장됐고 뭔가 꾸며낸 것 같고 영화다라고 생각하고 볼 수 있는데 유일하게 그걸 못 보겠어. 왜 영화를 보면은 귀신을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. 전화 박스에 만약에 서 있어, 귀신이. 보통 파란 불빛 띄우는 거 알지? 귀신을 본 사람이 그렇게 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약간 파란 불빛이 진짜 있는 게 아니고 아, 뭔가의 그런 빛이 돌긴 해. 그 특유의 빛이 있어.
이거 무서워? 아, 그 상상하면 무섭지. 진짜 무서웠어 그땐 나도. 무섭다기보다 아 미쳤다 이 생각했어. 근데 나는 그 내가 너네 유학하고 있을 때 절대 말 안 한다고 했던 거 알지? 아마 계속 계속 신경을 쓰고 계속 무서워할 것 같아서 내가 말 안 하겠다고 한 게 있었어. 우리가 기숙사를 들어갈 때 야오야오가 있는 그 데스크 있지. 근데 내가 거기서 정말 많이 봤는데 그 가끔 밤늦게 들어가거나 왜 기숙사 불이 열 시가 되면 불이 다 꺼지잖아. 그 일 층이. 그래갖고 거기만 빛이 들어오는 거 알지?
아.
근데 내가 한 번은 지나가다가 조금 놀랐던 게 너네랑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잡으러 쓱 봤는데 내가 좀 놀란 거야. 회색깔 약간 이렇게 새치처럼 있으신 남성분이 있으셔. 한 오십 대 되신 것 같거든? 근데 항상 거기 계셨어. 그리고 거기에 있으시거나 소화전 뒤에 있으시거나 가만히 서 있다던가 문고리를 잡고 있는 그 문, 문에 손만 보여. 이게 손만 보이셨어 항상. 근데 내가 그냥 끝까지 말 안 했어. 근데 무슨 사연이 있겠지? 그 사람이 거기 있는 거는? 근데 나는 사실 이런 거 진짜 많아. 그 왜 비상, 비상계단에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가면 우두커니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경우 되게 많아. 근데 눈은 잘 안 마주쳐. 원래 진짜 잘 안 마주쳐. 내가 사실 봤던 거라든가 느꼈더라던가 뭔가 내가 놀랐던 거 진짜 많은데 썰이 진짜 많잖아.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안 하냐면은 나랑 그렇게 눈이 마주치고 내 기억에 남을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. 뭐 눈이 마주치거나 막 이런 걸 얘기한 거잖아 지금. 별로 지금 생각해도 별로 안 무서운 것들이 많아. 어 이거 지금 내가 순덕이 분들한테 말하는데 귀신 소리를 듣거나 보신 분들은 뛰어다니는 거 많이 봤을걸요? 많이 뛰어다녀 생각보다. 난 뛰는 건 많이 봤어. 정말 그냥 갑자기 싹 지나가는데 타타타타탁 이렇게 뛰어가는 건 많이 봐. 본다기보다 소리도 들리고. 근데 항상 그런 거지. 저기는 뛰어갈 수가 없는 난간인데 뛰어다니는 거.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물론 내가 봤던 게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 항상. 그래서 나는 이게 뭔가를 보면은 항상 일 차적으로는 의심을 해 일단. 내가 보는 게 사람인가 귀신인가. 근데 특정 행동을 정말 반복적으로 하는 거는 무조건 귀신이었어. 기이한 행동을 해 되게. 진짜. 되게 행동을 되게 많이 해. 그런 귀신 반, 아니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귀신 반. 근데 난 사실 그거 하나는 지켜. 그 내가 옛날에 들었던 말 중에 너가 뭘 보든 뭘 느끼든 뭐가 앞으로 보이든 말을 뱉지 말라고. 말을 걸지 말라고. 그거를 하면은 정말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. 이 얘기는 내가 많이 들었어. 봐도 못 본 척하면 앞으로 쓱 괜히 이렇게 와가지고 안 보이나? 이런 거 확인하는 애들도 있어. 무슨 이상한 소리를 내고 행동을 해도 너 왜 그러니? 이렇게 물어본 적 한 번도 없어. 난 절대 말은 안 걸어. 그래서 나는 누가 자살을 했대 라고 하면은 나는 어느 정도 사실 이런 생각을 해. 귀신이 옆에 있었나 봐. 내 경험상 지금까지 조금 우울해 보이는 사람들 옆에는 뭔가 붙어 있었어. 말하려고 하니까 갑자기.
아, 나 이제 언니랑 안 들어갈래. 너무 무서워.